샬롬, 유초등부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순절 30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얼핏 예수님이 너무하신 것만 같아요. 많은 사람이 무화과나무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에 당혹감을 표현했습니다. 단지 열매를 맺지 않았다고 나무를 저주하시다니. 그것도 열매를 맺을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중동의 무화과나무는 두 가지 열매를 맺습니다. 무화과가 열리기 전 봄에 나뭇잎이 나기 시작하면 가지의 요깃거리로 꽤 괜찮은 작은 혹이 생깁니다. 관객들이 지나가면서 이 혹처럼 생긴 무화과 나무를 따먹곤 합니다. 나뭇잎을 내기 시작하는 무화과에 이 맛 좋은 혹이 없으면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멀리서 보면 나뭇잎이 있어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혹이 없다는 것은 나무가 속병에 걸렸다는 증거입니다. 열매가 없는 성장은 썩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나무의 이런 상태를 밝히신 것입니다. 이 사건이 예수님의 첫 번째 성전 방문과 두 번째 방문 사이에 일어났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 나무는 하나님의 백성을 자처하면서 그분을 위해 열매를 맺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나아가 그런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을 보면 진정으로 믿음이 살아 숨쉬는 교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마음의 진정한 변화 없이 덩치만 커질 뿐입니다. 마음의 진정한 변화와 남들을 향한 진정한 사랑이 없이 교회 일만 바쁘게 할 수 있습니다. 같은 날 예수님은 열매 없는 행위로 가득한 성전을 청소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를 시청각 자료로 교훈을 주신 뒤에 다시 행동으로 그 교훈을 풀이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바쁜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대속을 깨달음에서 오는 진정한 인격 변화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쉼인 동시에 풍랑이시며 희생자인 동시에 불칼을 휘두르는 분이십니다. 이토록 특별한 분에 대한 반응은 두 가지뿐이죠. 받아들이던가 거부하든가, 죽이든가 영광을 돌리든가. 예수 사건은 그렇게 가볍게 넘어갈 사안이 절대 아닙니다. 성전 이야기의 끝부분에서 마침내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한 서기관들의 행동은 악하기 짝이 없지만 그들의 반응은 지극히 정상적이었습니다. 제발 예수님을 삶의 구석에 두지 마십시오. 그런 곳에 어울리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께 전부를 바치십시오. 그분을 삶의 중심으로 모셔드리십시오. 그래야 그분의 인격이 당신 안으로 스며들 것입니다. 선생님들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아닌 그저 종교적인 활동으로 인해 바쁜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기도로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은 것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해졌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의 기쁨은 온데간데 없이 그저 종교적인 생활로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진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가 없이 그저 내가 바쁘기에 앞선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열매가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서 예수님 찾으실 때에 바로바로 드릴 수 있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